예, 모시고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염려했던 그 일들이 서서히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 오늘 저기 대법원 판결이 확정됐죠. 22년하고 징역 22년에 벌금 180억, 추징금 35억 이렇게 오늘 판결을 최종적으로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 그 새해 벽두에 그 민주당 이낙연 대표가 그 사면에 대해서 먼저 꺼내가지고 제가 멍청한 짓을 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이낙연 씨는 지금 당대표지 어디다 주제넘게 그런 사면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건방지게. 당대표는 당대표로서 그런 얘기는 대통령하고 그리고 여론에 대해서도 정확히 파악한 다음에 대통령께 가가지고 의논 드리는 것이 원칙이고, 그리고 그거를 민주당 국회의원들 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서 치열하게 토론해가지고 이거는 이제 와서 이게 닥친 일이 아니잖아요. 언제 나온다는 건 벌써 다 예고된 일이고, 그러면은 대법원 판결 나왔을 때 이런 여론이 있을 거니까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다 갖고 토의 그 안에서 다 토의를 끝난 다음에 행동을 해야지. 인터뷰 도중에 툭 그런 얘기를 툭 던진다? 아니, 내가 알기로는 20년 넘게 정치를 한 사람이 이 정도 정치 감각밖에 없단 말이에요. 저번에도 그 얘기했지만은 이런 식이면 뭐 안철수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초등학생 수준 아니에요? 정치 감각이?
제가 몇 번을 이제 제가 걱정스러워서 그 전부터도 그 얘기를 했습니다. 박근혜 깜빵에 들어갈 때부터 얘기를 했어요. 절대 사면은 해서는 안 된다. 촛불 민심이 뭐였습니까? 국정 수행을 잘못했으니까 깜빵에 들어가라. 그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몇 년 살았어요? 3년 조금 넘게 살았습니다. 근데 22년 지금 선고가 나왔는데 지금 달랑 3년 산 사람을 사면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건 사이코패스 당대표 입에서나 나올 법한 얘기를 민주당 당대표 입에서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낙연 씨는 이제는 우리 그 민주당 세력에서 그 저 대통령 후보에서는 완전히 사라졌다. 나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 예상 빗나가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우리 저 같은 생각은 뭐 그전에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만은 민주당 후보가 솔직히 전라도 아무리 그 성품이 좋고 그 대통령 감이다 하더라도 민주당 소속에서 경상도 출신이 아니면은 민주당에서 대통령 배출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도 저도 그거에 대한 걱정을 하는 와중인데 지금 이낙연 씨가 이런 얘기까지 해버렸으므로 완전히 이젠 민주당 대통령 후보 예선은 아주 멀어진 거죠. 아마 이낙연 씨는 이 얘기로 해서 다음 국회의원도 당선 못 될 거예요. 거의 저 정계 은퇴 수순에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저는. 그나마 이재명 씨는 조금 여유를 두면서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사면 반대 얘기를 하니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래도 걱정은 돼요. 이 양반도 이제 뭐 중도를 끌어야 안아야 되느니 뭐니 이런 생각 가지면서 또 사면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은 우리 같은 사람들 가슴에 아주 대못을 박는 거 아니에요? 그 전두환이 사면시켜줬을 때 전라도 광주 분들 그리고 우리 민주 세력들 진보 이런 정치권에 있는 그 세력을 밀었던 사람들은 얼마나 그 원망을 많이 했습니까? 그 김대중 씨하고 그 김영삼이. 그거를 잘 몰라요, 지금. 그걸 통합했다 그 얘기를 자꾸 하는 모양인데 제가 한번 그 물어볼게요. 그 박근혜 이명박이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앞으로 우리 민주 저기 그 얘기했다고 박근혜 저기 이명박이 사면해줬다고 우리 민주당이나 아니 진보 그 민주 세력을 지지하겠습니까? 그렇게 봤다면은 앞으로 정치 100년을 해도 깨닫질 못해요. 거기에 박근혜 이명박이를 그 저기 지지하는 세력은 20% 정도는 아주 고착화돼 있어요. 그 세력 중에 30%의 그 세력까지는 바꿀 수 없어요. 그럼 봅시다. 30%, 30%, 그럼 40% 그 중도층이 남았다고 보는데요. 중도층 20%라고 봅시다. 중도층이라는 거는 뭐 박근혜를 사면시켜줬다고 해가지고 아, 저 당을 우리가 밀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게 아니에요. 중도층은 내가 얘기하는 회색 분자들이지 않습니까? 그 옛날 일제시대 때 그때 그 사람들이 그 활동을 많이 했지요.
스파이로. 그게 친일파예요. 회색 분자. 대세가 이쪽으로 흘렀다 하면 그쪽으로 확 밀어주고, 대세가 이쪽으로 밀렸다 하면 확 밀어주는 그 세력이에요. 왔다 갔다 세력. 그 세력은 눈치 볼 거 없습니다. 꿋꿋이 정의로운 쪽으로 계속 나가면은 언젠가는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사이코패스당을 완전히 우리나라에서 퇴출시킬 때 그때라야만 지금 거기서 얘기하는 보수당이 있는 거고 진보당이 있는 거죠. 지금 사이코패스당은 보수당이 아니잖아요. 센 놈 편당. 우리나라의 10%, 상위 10%의 그 세력 아니에요? 부자들만 밀어주는 당. 그러면 90%의 국민들은 뭐냐 말이지 나는. 왜 그 센 놈 편 자기들 이익만 다 추구하는 왜 그 10%의 그 센 놈 편당 사이코패스당을 밀어주냐 이 말이에요. 나는 그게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그럼 뭐 우리나라만도 아니고 뭐 미국 같은 그런 데도 뭐 그 거의 세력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만은 상위 10%가 자기들이 다 멋대로 다 지금 전 세계에서 다 그렇게 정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공산국가 같은 경우는 상위 0.0001%, 중국 같은 그 시진핑이 말 한마디, 저 웃동네 그 김정은이 말 한마디. 그러면은 우리 90%의 국민은 그래도 90%의 그 10%한테 이제까지 당하고 살았으니까 이제는 우리 90%의 그 국민들한테도 우리 같이 살자 이거 아니에요. 우리가 뭐 10% 국민을 뭐 상위 10% 잘 사는 사람들 내쫓으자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그만큼 혜택을 받아왔고 그만큼 살아왔으니까 이제 더불어 살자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자기들 기득권을 지금 양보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기득권 꽉 잡아가지고 안 놓잖아요. 이 중대재해 저기 처벌법이라는 게 이번에 그 국가의 국회에 상정돼 가지고 지금 아직 그 공론화 공청회 과정을 거치는 줄 아는데요. 이것도 지금 상위 10% 그 기업들 눈치 그리고 기득권들 눈치 보느라고 3년 50인 사업장은 또 3년을 유예해줘 또 주고 막 이런 식으로 이 법이 지금 뭐 정의당이 얘기하는 거 보니까 너덜너덜 누더기 법 돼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이것도 좀 지금 민주세력이 왔으면 이것도 과감히 정치적으로 선택을 해가지고 지금 당장 소상공인이든 중소기업에서 반발을 하더라도 언젠가는 중소기업들도 아니 자기들이 계속 그거 중소기업만 할 거예요? 만약 중소기업 하다가 망해가지고 다른 직장인으로 그 다른 데 가서 이러다가 그런 억울할 일도 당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자기 자식들, 자기 친척들, 아는 사람들도 다 어디 직장 다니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어디 가가지고 이러다가 사고 났는데 그 억울한 사고를 이제는 좀 방지하자는 뜻에서 이 법을 지금 채택하려고 하는데 그것도 반대를 해요. 그 취지가 뭐예요, 그거? 작업 환경을 좀 안전하게 만들자 이거 아니에요? 작업 환경을 좀 돈이 들어가더라도 지금 작업 환경이 너무 위험하고 하니까 앞으로 인사사고 나지 않게 이러다 보면 안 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좀 그 사고율을 좀 줄여보자. 이 취지에서 거의 만드는 건데 이걸 또 반대를 하고 나서요, 이거요. 사이코패스당이 또 특히 더 그런 거 제정하면 기업이 어떻게 저기 회사를 운영을 하냐. 아, 다른 나라는 잘 하고 있잖아요. 독일이나 유럽 같은 데 선진국에서는 잘 하고 있잖아요. 그래. 말이 조금 엇나갔습니다만은 절대 이 문재인 정부에서는 사면해줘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다음 대통령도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민주당에서 배출해가지고 사면시켜주면 안 돼요. 최소한 복역을 80%까지는 하게 만든 다음에 그래 반성 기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이명박에도 들어간 상태에서도 이 정치 탄압으로 다 몰고 가 있잖아. 몰고 가고 있지 않습니까? 박근혜 이 여자는 또 저기 재판에 나오지도 않아요. 아니 자기가 지금 어디 조선시대의 왕의 딸이야?
우리나라에서 재판장에 나오세요 했는데도 안 나오고 그냥 깜빡에 눌러서 죽지 않자고 배짜라는 그 사람 난 이제까지 본 적이 없어요. 이 여자 하나 빼놓고는. 그래도 이명박이는 그래도 그 재판장에 나오는 모양인데 어떻게 이 여자는 우리나라 법까지도 이게 무시를 하고 있어요? 이거 뭐 조선시대, 우리나라가 무슨 조선시대 지금도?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 착각하는 이 여자는 지금, 그래서 나는 처음부터 얘기했지만은 이 박근혜 같은 이 여자는 정신적인 그 병이 있단 말이에요. 대인기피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깜빵 생활 아주 잘할 거예요. 이 여자는. 혼자 지금 만약에 사면시켜서 그 집에 들어가도 방 안에 틀어박혀 가지고 나오질 않을 거예요, 이 사람. 최순실이 같은 그 저기 하나 그 하녀 하나 해가지고 심부름 시키고 그 깜빵에 있으면 더 좋잖아요. 그냥 그 뭐 돈도 안 들어가고. 근데 왜 이게 또 사면시켜주고 밖에 나와가지고 또 시끄럽게 또 그 추종하는 그 조원진이 같은 그 아주 그 나는 이 뭐 쓰레기 중에도 쓰레기라고 보는 법이다마는 그런 인간들 그 파리떼 같이 그 저기 파리떼가 그 낄 거예요 지금 거기. 그 세력들 아니에요 지금. 그냥 깜빡에 가만 놔둬야 덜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저기 앞으로 이번 연초에 신년 기자회견 저기 문 대통령께서 할 모양인데 그때는 제가 바라건대요. 내 재임 기간에는 절대 사면이라는 건 없다. 요걸 선언해 주시면은 저는 아주 큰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대통령은 또 그 바톤을 받아가지고 대통령 선거할 때 그런 얘기 하고 그런 공약을 걸고 나와서 당선을 되든 심판을 받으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적극적으로 밀어줄 수도 있고 그게 정의로운 거 아니에요? 뺏었고 돈 없고 권력 없는 사람은 형량을 다 채우고 센 놈들은 권력 끼고 어? 정치적으로 백이 있고 말이죠. 지지자들이 있으면은 풀어주고 이러면 이거 도대체 그러면은 이 형평성과 공정성을 다 해치는 것이고 법이 있을 필요가 있습니까?
그럼 차라리 그 사법부에서 딱 대법원 판결 날 때까지만 복역하세요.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20몇 년 형량을 때리고 말이죠. 다음에 또 그 서로 정치적인 그 판단을 해가지고 자기가 유리하면은 풀어주고 자기가 불리하면은 또 정치적으로 탄압하고 이런 게 반복되는 거 아니에요. 유불리를 따지지 말고 정확히 사법부에서 그걸 판단했으면은 사법부에다 맡기세요. 그리고 대통령은 대통령 임무만 하면 되는 거예요. 물론 대통령 그 권한 중에 사면권도 있다고 하지만은 그거는 어려운 사람들 말이죠. 억울한 사람들한테 쓰라는 거지 정치적으로 사용하라는 게 전혀 아니잖아요, 이게. 그렇게 그 사면권은 나는 대통령 사면권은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사면권을 만약에 있다면 사면위원회를 해가지고 그 아주 여러 명의 그 국민들의 대다수의 그 뭐를 한 다음에 그 정치적인 사람 말고 민생 그런 민생에 대한 그런 그 뭐 법치, 민생 법치에 대해서만 사면권을 사용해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또 앞으로도 계속 할 것 같은데요. 뭐 계속 저기 뭐 이 대법원 판결이 났으니까 뭐 사면해야 되는 등 뭐 이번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도 아마 나올 것이고 그 후에 또 대통령 선거에도 이런 얘기 아주 자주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뭐 당분간은 좀 쉬려고 했는데 이 사면권 때문에 또 앞으로 또 종종 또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 보궐시장 선거도 있고 해서 오늘은 요걸로 좀 제 의견이 뭐 다 전달됐는지 모르겠지만은 요걸로 가름하고 또 다른 또 얘기가 나오면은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모시고 안녕히 계십시오.